구 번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해달랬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 누군가의 제곱하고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어줘야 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첫 번째 x가 여기 있으니까 x로 묶고 조립제법을 사용하면 되니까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의 x제곱 그리고 삼 에이 플러스 이의 x 그리고 a 플러스 이, 어 얘가 영이 되는 이런 상황이면 되는데, 자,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애, 여기 안에 있는 삼 차 방정식을 먼저 영이 되는 애를 찾아주면 어차피 이 삼 차 방정식 풀려면 조립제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 되는 애 찾는데 어, x에 마이너스 일을 놓고 영이 되는 애를 찾아보면 어, 아, 영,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영이 되는지 확인한단 말이지. 그럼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, 얘는 이 에이 플러스 일, 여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, 그리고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데 이 에이하고 a하고 마이너스 삼 에이 지워지고 마이너스 이 지워지고 일 마이너스 일 지워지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단 성립하네. 그러면 조립제법으로 일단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일, 이 에이 플러스 일, 삼 에이 플러스 이, a 플러스 이 이렇게 되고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일 내려오고 마이너스 일 하면 이 에이, 마이너스 이 에이 계산하면 a 플러스 이, 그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가 돼서 영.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사 차 방정식이 어떻게 인수분해되냐 하면 x하고 x 플러스 일하고 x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 이렇게 됐네. 자, 그러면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 그랬냐면 중근 하나랑 나머지 두 실근을 갖는 경우가 되는데 여기서 중근 갖는 경우가 세 종류가 나와. 그걸 조심해야 되겠어. 하나만 하면 안 돼. 자, 그러면 세 종류 나오는데 일 바 따로 어떤 게 있냐면 x, x 플러스 일하고 여기 뒤에 있는 애, 얘가 중근이 되는 경우, 여기 첫 번째야. 그럼 요거부터 먼저 풀면 우리가 여기 뒤에 있는 애 얘가 완전 제곱꼴이 되면 되겠다 해서 여기서는 뭐야? 얘가 판별식이 영이 되는 경우를 찾으면 되지. 얘가 판별식이 된 영이 되는 경우. 자, 그러면 그거 찾아봅시다. b제곱 사 에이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얘가 영이 되는 경우를 먼저 찾는데 이렇게 이렇게 지워지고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데, 자, 그러면 어, a 마이너스 이하고 a 플러스 일이야.
자, 그러면 여기선 뭐야? a가 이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일인데 이게 혹시나 여기 앞에 있는 애랑 해서 상중근이 될 수도 있으니까 확인을 좀 해주면 좋겠어. 자, a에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어떻게 돼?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x는 일이라는 근이 나오니까 어떻게 돼? 영, 마이너스 일, 플러스 일이니까 세 개의 근이 나오지. 그러니까 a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성립해. 그 다음에 a가 이면 x제곱 플러스 사엑스 플러스 사니까 이거는 뭐야? x가 마이너스 이 되니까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또 다른 근이잖아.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또 서로 다른 세실근이 되니까 지금 여기서 얻은 a가 이하고 마이너스 일은 둘 다 되는 거야, 일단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줘야 되는 건 뭐야? 두 번째 중근이 되는 방법. 두 번째 중근이 되는 방법 뭐가 있냐면 x제곱이 되는 방법이 있어. 이런 식으로. 그럼 x제곱이 되려면 x제곱이 되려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에서 여기서 x가 영일 때 영이 되어줘야 돼. 그래야지만 여기서 x가 하나 더 나와줘야지만 이쪽으로 곱해서 x제곱이 될 거 아니야. 이해돼? 무슨 말인지? 그래서 x에 영 대입하면 영, 영, a 플러스 이가 영이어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라는 게 하나 또 나오는 거야. 어, 이거는 성립되나 안 되나 확인할 필요가 없어. 왜냐면 어, a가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분명히 서로 다른 근이 나올 거야. 자, a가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우리가 지금 풀어주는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볼게. 시험 때는 확인하지 마. 그냥 하면 돼. a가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요렇게 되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요 뒤에 있는 애가 x하고 x 마이너스 사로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애가 싹 빠져서 이렇게 중근이 되어서 서로 다른 세실근이 되는 모양 보이겠지? 어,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인 거 또 하나 찾았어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뭐냐면 x하고 x 플러스 일이 중근이 되고 누군가가 나오는 거야. 즉 다시 얘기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는 영에서 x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영이 되는 a를 찾아주면 된다는 거지. 그럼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일, 마이너스 이에이, a 플러스 이가 영이야. 그러면 뭐야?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 영이니까 a는 삼이라는 애가 나오네. 어. 그러면 여기도 그냥 연습을 한번 하는 거니까 보여줄게. x제곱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뭐야?
어, 아, 마이너스 삼이래. 삼을 집어넣어야 되는데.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육 엑스, 삼 집어넣으면 플러스 오는 영, 그러면 오, 일이니까 x 플러스 오, x 플러스 일이니까 어떻게 돼? 여기에 x 플러스 오만 적어주면 되겠다. x 플러스 일은 하나 적어서 이렇게 제곱으로 만들었잖아. 그러니까 또 서로 다른 세 실근 되는 거 맞지? 그래서 a가 삼, 어, 그러면 a로 구한에 다 적어보면 a는 뭐뭐 있었냐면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삼이 있었네? 그럼 얘네 다 곱하면, 얘네 다 곱한다고. 다 곱하면 뭐야? 십이. 요렇게 되겠네. 어.